이러한 제 경험을 바탕으로 좋아하는 일을 해야 할까, 잘하는 일을 해야 할까라는 질문에 답을 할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술창업 황금거위입니다. 오늘은 예술가에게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제가 미술대학을 졸업을 하고 일반 회사에서 직장생활을 했고, 직장생활을 하면서 작품 활동과 디자인 프로젝트를 하는 등 예술가로서 다양한 활동을 한 나머지 오래전부터 본의 아니게 멘토링을 해오고 있습니다. 보통 미술전공 대학생이나 졸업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사회초년생들의 질문을 받곤 하는데요. 이렇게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통해 질문을 받으면 질문들이 대부분 비슷하다는 겁니다. 미술대학을 나와서 작품 활동만으로 먹고 살기 너무 힘들고, 그렇다고 취업을 하자니 취업하기도 쉽지 않고, 막상 취업을 한다고 하더라도 다른 계열보다 연봉이 낮아 괴리감이 든다는 이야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이처럼 좋아하는 창작 활동을 하면서 돈을 벌고 살고 싶은데 그렇지 못하는 현실에 졸업 후 진로가 걱정된다는 종류의 질문이 대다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런 멘토링을 했을 때 했던 말들을 소개해 보고자 합니다. 이런 질문이 나오면 보통 저는 우선 미술을 전공했든 음악을 전공했든 경영을 전공했든 전공과 상관없이 사회인이 먼저 되는 것이 좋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학생 때까지는 학비다 용돈이다 뭐다 해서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 배우는 데 집중을 했다면, 대학 졸업을 하고 나서 진정한 사회인이 된다면 자신의 용돈과 밥값은 스스로 벌어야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것이 전공을 살리는 일이든 전공과 관계없는 일이든 그것과 상관없이 일단 사회인으로서 경제적 독립이 되어야 한다고 이야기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경제적 독립이 되고 나서 여유 시간에 번 돈을 가지고 하고 싶은 일을 천천히 시작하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정규직이든 계약직이든 혹은 아르바이트를 하든 상관없이 말이죠. 정리하자면 예술인이 되기 전에 먼저 사회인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갓 졸업한 예술가의 작품을 돈을 주고 사는 사람은 극히 드물 것이고, 그것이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이루어져서 좋아하는 작품 활동을 하면서 경제생활까지 해결이 되는 경우가 극히 드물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예술활동을 전문적으로 하는 작가들도 굉장히 힘든 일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대학생활을 하면서 졸업 후 초창기에는 창작활동으로 생활하기 힘들 것 같아서 아예 사회인이 먼저 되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돈을 버는 것이 힘들다는 것을 여러 알바로 경험을 했기 때문에 기왕 힘들 거 돈을 많이 주는 회사로 취업하기로 결정을 했고 미리 준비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취업 후 사회인이 되어 내 용돈과 밥값을 먼저 해결해 나갔는데요. 사회생활이 생각보다 쉽지 않았던 기억이 납니다.
회사에 신입사원으로 일하면서 책도 읽고 공부도 하면서 열정 있게 근무하려고 했는데, 당시 제가 읽고 있던 책의 내용에 글로벌 기업의 성장 과정과 회사는 반대로 하고 있었고, 이러한 일들을 해보면 어떻겠냐고 선배들에게 물어보면 가만히 시키는 일이나 하라고 핀잔을 주기도 했습니다. 사회초년생으로 의욕에 차서 열정적으로 일하고 싶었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루틴하게 주어진 일을 반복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열정을 꺼내고 싶은데 꺼내지 못하고 가슴속에서 서서히 식어가는 제 모습을 보기가 너무 힘들었고, 내가 주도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이 과연 무엇이 있을까 고민하던 차에 작품 활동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월급을 받고 회사 생활을 하다 보니까요. 예전에는 사고 싶었지만 비싸서 망설이게 된 재료들을 큰 부담 없이 살 수 있었고, 제가 기획한 대로 작품 활동을 할 수 있는 계기가 열리니 열정을 쏟아낼 곳이 따로 생긴 것 같아서 회사 생활에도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퇴근 후나 혹은 주말에 작업을 했고, 그러다 보니 작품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 작품을 어떻게 활용할까 고민을 하던 차에 회사에 빈벽이 있어서 저기 한번 걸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또 미리 말하면 여러 절차와 과정 때문에 막힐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주말에 가서 작품을 걸었습니다. 만약 이상하다고 하면 바로 조용히 치우면 될 일이고, 좋다고 하면 그냥 두면 되니까 일단 실행에 옮겼습니다. 그리고 월요일이 되어 눈치 보면서 반응을 봤었는데 반응이 좋은 것을 넘어서 폭발적이었던 기억이 납니다. 삭막한 사무실에 예술 작품을 걸어두니 감각적인 분위기가 됐다고 임원들이 먼저 칭찬하기 시작했고, 다른 부서에서도 긍정적으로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특히 사무공간 업무와 관련 있는 총무팀에서 좋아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렇게 힘든 방향으로 기울어지던 제 회사 생활에 작품 활동이 활력소가 되었고, 디자인과 예술과 관련된 업무에도 제 의견이 반영되기 시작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미술 전공으로 일반 회사에 들어가다 보니 이점이 있었습니다. 제가 만약 작가가 되었거나 디자이너가 되었다면 작가로 혹은 디자이너로 일을 잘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고 못하면 안 되는 일이었던 것에 반해 일반 회사에 들어가서 PPT를 조금 수정한다거나 회의 시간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스케치를 하면 별거 아닌 행동임에도 불구하고 역시 미대 출신이라 다르구나 라는 칭찬을 들었습니다. 제가 미술과 관련된 일을 했다면 당연히 잘했어야 할 일도 일반 회사에서는 대단한 것처럼 취급했기 때문에 이러한 이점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회사 생활을 하다 보니 알바보다 훨씬 빠르게 돈을 모을 수가 있었고, 재료비 부담 없이 작업을 하다 보니까 작품이 점점 늘어나면서 개인전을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까지 이르게 되었는데요. 아직 전시회 할 만큼 작품이 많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여름 휴가에 맞춰 전시장을 계약을 했고 힘들지만 즐겁게 전시회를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힘들었던 회사 생활이 작품 활동을 할 수 있게 돈을 벌어주는 곳으로 포지셔닝 되었고 열심히 일할 동기부여를 제공해주는 고마운 곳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전시회를 열면서 저는 단지 제 창작에 대한 결과물을 전시하는 것에 100% 만족했었고 다른 결과는 상상을 못했는데 제 작품이 전시회를 통해 팔리기도 했고 큰 작품은 외국인에게 판매되는 경험을 하면서 나중에 유학을 가게 되는 계기도 되었습니다. 이러한 좋은 경험으로 사회생활에 첫 발을 내디딘 사회초년생이 작품 활동을 통해 슬럼프를 넘길 수 있었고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제 경험을 바탕으로 좋아하는 일을 해야 할까, 잘하는 일을 해야 할까라는 질문에 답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일단 좋아하는 일로 졸업을 한 이후에 바로 돈을 벌어서 경제 생활을 영위하기 힘드니까 먼저 잘하는 일로, 여기서 잘하는 일이란 내 노동력으로 잘리지 않고 돈을 벌 수 있는 일을 잘하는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잘하는 일로 돈을 벌어서 그 돈을 가지고 여유 시간을 확보한 다음에 좋아하는 일을 시작해 보는 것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원래 좋아하는 것으로 돈을 벌려고 하면 좋아하는 것이 안 좋아진다고 어디서 들은 기억이 나더라고요. 제 경험으로 비춰봐도 잘하는 것으로 일단 돈을 벌어서 예술가이기 전에 사회인이 먼저 되고 사회인으로서 번 돈을 가지고 좋아하는 것을 하면 좋아하는 것의 순수함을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나중에 좋아하는 것으로 돈이 안정적으로 벌리기 시작하면 그것이 잘하는 일이 될 것이고 그러면 다른 좋아하는 일을 새로 만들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좋아하는 것에 대한 순수성을 잃지 않고 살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결국 이러한 질문을 받을 때마다 예술가가 되기 전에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경제적으로 독립하는 역할을 다 하고 그 다음에 남은 여력을 가지고 좋아하는 것을 하면서 실력을 키우면 좋겠다고 조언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살아가는 데 있어 정해진 정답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삶을 살아가는데 다양한 방식과 선택이 있음에 제 경험을 하나의 옵션으로 생각을 해주시고 취할 것은 취하고 버릴 것은 버려서 작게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럼 여러분의 예술창업 황금거위 카페 가입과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이 이 콘텐츠를 이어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